2022년 4월 9일 토요일 라이트급 최고의 인기 복서 라이언 가르시아 대 마이너 복싱 기구인 IBO 라이트급 챔피언 출신 엠마뉴엘 타고의 대결이 벌어지게 됩니다. 라이언 가르시아는 2021년 1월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이자 라이트급 상위 랭커인 루크 캠벨을 강력한 body shot으로 쓰러뜨리며 뛰어난 기량을 검증하였지만 하비에르 포르투나와의 대결을 앞두고 정신적인 문제를 호소하며 경기를 취소하였고, 조셉 디아즈 주니어와의 대결을 앞두고 손 부상을 당하며 두 번이나 경기에서 이탈하게 되면서 복싱 팬들에게 많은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라이언 가르시아는 2020년 2월 프란시스코 폰세카와의 경기 이후 루크 캠벨전 단 한 경기만을 치르게 되며 경기 텀이 너무 길다는 지적을 받고 있고 여론이 매우 좋지 않은 시기에 엠마뉴엘 타고와의 대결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라이언 가르시아의 상대인 엠마뉴엘 타고는 마이너 기구인 IBO 라이트급 챔피언 출신의 복서로 현재 라이트급 WBA 9위에 랭크되어 있고 32승 1패 15KO의 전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엠마뉴엘 타고는 테오피모 로페즈, 데빈 헤이니에게 KO패를 당한 적 있는 메이슨 메나드와 박빙의 승부 끝에 2대0 판정승을 거둔 전적이 있고 라이언 가르시아에 비해 급이 많이 떨어지는 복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엠마뉴엘 타고는 앞손 가드를 내리고 뒷손 가드를 바짝 올리고 싸우는 크랙 가드를 사용하고 있고 빠른 핸드 스피드와 왼손 잽 활용도가 높은 복서입니다. 하지만 펀치력이 강하지 않고 디펜스도 견고하지 않으며 사이즈에서도 가르시아가 우위에 있기 때문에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가르시아의 KO승이 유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라이언 가르시아와 엠마뉴엘 타고의 대결은 라이언 가르시아의 프로모션인 골든보이 프로모션과 엠마뉴엘 타고의 프로모션인 디벨라 엔터테인먼트가 공동으로 대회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결은 메이저 프로모션으로 거듭나길 원하는 디벨라 엔터테인먼트와 라이언 가르시아에게 큰 기회를 주기 위한 골든보이 프로모션의 이해관계가 맞아 떨어진 대결로 보고 있습니다. 디벨라 엔터테인먼트는 라이트급 3대 기구 통합 챔피언 조지 캄보소스라는 빅 카드를 가지고 있고, 골든보이 프로모션은 디벨라와의 제휴를 통해 라이언 가르시아의 다음 경기를 조지 캄보소스와의 통합 타이틀전을 성사시키겠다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조지 캄보소스는 데빈 헤이니와의 라이트급 4대 기구 통합 타이틀전을 준비 중에 있고, 조지 캄보소스가 승리를 거둔다면 다음 상대는 라이언 가르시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언 가르시아와 엠마뉴엘 타고의 대결은 한국 시간으로 4월 10일 일요일에 치러지게 될 것이고 다즌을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가 될 예정입니다. 이 대결의 또 다른 카드에서는 슈퍼 미들급의 강자 가브리엘 로사도와 레전드 복서 쉐인 모슬리의 아들 쉐인 모슬리 주니어의 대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해 챔피언 벨트를 갖고 싶어하는 라이언 가르시아가 과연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 그 꿈의 시작점인 엠마뉴엘 타고와의 대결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 4월 10일 일요일 다즌 어플을 통해 이 경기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